요건 얼마, 몇 개예요?
그건 네 포기 만 원.
아, 네 포기 만 원.
알타리가 엄청 맛있어요.
음, 네 포기에 만 원. 요것은요.
몇 단 드릴까?
어, 아니 되게 조그만 것 같아.
아, 알타리 다 다 고만하지.
이건 세 포기에 만 원.
열 단? 차 갖고 오셨죠? 빨간 봉지. 빨간 봉지에다 반 단씩 어디 있지?
이건 한 포기에 사천 원. 이건 한 포기에 사천 원.
저걸 두 개를 갖고 와서
세 포기에 만 원.
저걸 갖고 와주면 저거 비닐봉지 펼쳐놓고 따는 거죠.
네 포기에 만 원.
시장에서 보면은 그 아줌마가 네 개가
음, 음, 오늘은요, 십일월 이십팔일 신탄진 오일장입니다. 신탄진 오일장. 예, 여기는 신탄진 오일장입니다. 신탄진 오일장. 오늘은요, 십일월 이십팔일, 예, 일요일, 예, 십일월 이십팔일 신탄진 오일장입니다. 예, 배추 가격은요, 예, 큰 거 한 포기에 사천 원. 큰 거 한 포기에 사천 원. 예, 큰 거 한 포기에 사천 원을 팔려드리고 있습니다.
네, 뭐 드릴까요?
예, 알타리는요,
뭐 가져왔는가 보네?
배추 가져가려다가 못, 못 샀어.
한 단에 오천 원.
오천 원, 육천 원.
오천 원짜리 줘요.
몇 단 드려요? 두 단은 해야 되겠네?
네, 두 단만 줘요.
알타리 오천 원, 한 단에.
없다. 그지다.
음, 그 다음에,
<laughs> 아, 지갑은 비우면 또 생 들어오는 거예요.
쪽파는 오천 원. 한 단에 쪽파 오천 원.
요렇게 고리 좀 만들어. 자전거 타고 가야지.
쪽파에, 예,
그쵸?
아, 거기다 넣으려고요?
쪽파는 한 단에 오천 원.
이거 뭐,
알타리 한 단에 오천 원.
고리 좀 만들어. 그쵸? 조금만 고리 좀 만들어.
예, 알타리요. 알타리.
자, 이렇게.
예.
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고맙습니다.
사진 좀 찍을게요. 이 쪽파 이것은 예, 육천 원이네요. 음, 이것은 오천 원. 음,
뭐, 일장 한 달씩 나오고 있어.
음, 육천 원. 육천 원 써있죠?
점심 뭐 먹을래? 가지고 있어.
대파는 육천 원. 이거는 육천 원. 대파 육천 원.
또 먹을 거 먹어야지. 어우, 완전 이건 튀긴다.
이 작은 것은 사천 원. 작은 것은 사천 원. 양파 오천 원.
질겨.
어우, 무 한 개에 이천 원.
질겨, 질겨.
무 한 개
질겨. 삶았어요.
이천 원. 이천 원.
내가 예, 옛날에 여수 가서
김장 무 한 개에 천오백 원. 천오백 원.
할게요, 제가.
천오백 원.
바로 잡은 걸 배에서 삶아서 주는데 저러더라고.
한 개에 천오백 원.
이, 이거 이거 돌문어.
한 묶음에 오천 원.
물에서 삶으면 안 돼.
한 묶음에 한 다섯 개에 다섯 개에 오천 원에
저도 물에 삶아서 저번에 못 만들어 먹었는데 질겨서 못 먹었어요.
여수 사람들은 맛있다고 하는데 아우 뭐.
써있네요.
그래서 내가 이 문어에 대해서 맛있다는 걸 몰라.
저도 몰랐어요. 근데 이렇게 해서 삶아서 먹었더니 진짜 맛있더라고요.
뭐 탄내가 나는데 지금 고구마가 지금 한쪽으로 타나는데.
질겨져.
그때 문어 이거 처음 먹어봤거든.
자, 고구마 드시, 냄비 좀 대보실래요?
이렇게도 크군요.
고구마, 아, 고구마 돌리려고, 고구마 돌리려고.
이거 꺼내면 되지 그냥.
대파 큰 거 한 단에 육천 원.
박수죠.
쪽파 한 단에 예, 육천 원. 큰 거요. 예. 예, 알타리 예, 오천 원.
이거 쌈배추 얼마예요?
이천 원.
하나 주세요. 엄마 어떤 걸로요?
오징어 없다 그랬거든.
예.
뭐 드세요?
예, 예.
육천 원. 예. 예. 예, 한 개에 이천 원.
이거 이마트 가면 오천 원이야.
그래요.
배추 예, 큰 거 한 단에 사천 원. 예, 사천 원이었습니다. 예, 여기는 신탄진 오일장 십일월 이십팔일. 신탄진 오일장 십일월 예, 이십팔일.
형님 뭐 드릴까요?